단둘이서 자주 만나고 연락도 자주 하면 그게 과연 사친일까? 그래서 보통 여사친 남사친 문제 하면은 그런 것 때문에 싸우잖아요. 근데 나는 있다고 생각해. 남사친과 여사친은 조건이 근데 많이 붙는다. 애초에 그런 조건이 붙는다는 게 친구가 안 되는 거라고? 친구는 될 수 있지만 연인에 대한 예의지. 남녀 사이에 친구가 가능하냐? 가능. 근데 조건이 좀 많이 붙음. 가능할 수 있어. 세상에 안 되는 건 없으니까. 가능할 수는 있는데 조건이 좀 많아. 일단 그 누구도 잘생기고 예쁘면 안 돼요. 서로가 서로를 진심 이성으로 볼 수 없어야, 만약에 남자가 잘생기고 여자가 또 아무리 봐도 그 남자 스타일이 아니야. 그러면은 친구 못 돼. 그 여자애가 좋아할 가능성이 있거든. 그 반대도 마찬가지. 근데 서로 진짜 와, 뭐, 야, 저거는 진짜 못 사귀겠다. 이 정도로 안 맞아야 돼, 얼굴이. 그러면 할 수 있음. 서로 그래서 마음을 가지면. 근데 세상에 완벽하게 안 되는 건 없잖아. 그런 경우가 무조건 있을 거야. 제가 남사친이 몇 명 있거든요. 물론 연락 안 한 지 꽤 됐지만 서로를 정말로 이성으로 생각을 안 해요. 내 착각이 아니고 저는 저를 이성으로 생각하는 건덕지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바로 손절쳐요. 그 과정을 거치고서 남은 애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걔네랑 지낸 세월이 오래됐거든요. 몇 명 없는데 5, 6년 정도? 연기가 가능하지 않냐고? 굳이 5, 6년 동안 연기하면서 평소에 연락도 안 해. 남사친 몇 명이 연락을 하는 경우는 하나, 생일일 때 시읒 역시옷 이러고 <laughs> 다음 생일에 시읒 역시옷, 그게 끝이야. <laughs> 연락도 안 해. 둘이 보는 건 절대 불가냐고? 둘이 왜 봐? 애초에 둘이 보려고 하질 않지. 둘이 볼 이유가 없지. 저의 기준에서 남사친과 여사친이 되려면 연락을 안 해야 돼. 필요할 때만 찾아야 돼. 난 그게 맞다고 봐. 너 왜 나 필요할 때만 찾아? 짜증난다. 이런 거 하면 안 돼. 그냥 필요할 때만 찾아야 돼. 그렇게 되면 남을 수 있는데. 비즈니스 관계 아니냐고? 사친이 아니라? 근데 난 그렇게 생각해. 단둘이서 자주 만나고 연락도 자주 하면 그게 과연 사친일까? 주변 빅데이터를 모아 모아서 결과론적으로 추론을 해봤을 때, 만약에 내가 남사친이 있어? 근데 얘랑 연락도 자주 하고 맨날 둘이 만나서 막 PC방 가고 놀아. 근데 내가 만약에 남자친구 생겼어. 그러면 보통 연락을 안 끊는 경우가 많은 것 같던데? 그래서 애초에 연락을 안 하는 게 낫지 않나? 여자가, 여자든 남자든. 그래서 보통 여사친 남사친 문제 하면은 그런 것 때문에 싸우잖아요. 연락한다, 밤에 뭐 전화한다, 이런 걸로 보통 싸우지 않아? 애초에 연락을 안 하면 연락이 올 일이 없어요. <laughs> 입니다.
모든 행동에 의미를 부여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맞아, 맞아.
그냥 신발끈 묶어주네, 깻잎 잡아주네, 껍질 까주네, 뭐 귤 까주네, 옷 잠가주네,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둘이 여행 가네. 둘이 여행 가네. 같은 방에서 자네. 옷 벗었네.
근데 맞긴 해. 이게 기준이 아닐까? 내가 만약에 연인이 생겼어. 근데 그 연인이 나랑 사귀고 나서 이성 친구와의 연락을 모조리 끊어. 아예 연락 하나도 안 하고 연락 오는 거 다 씹어. 그러면 그거는 완벽한 남사친 여사친이 아닐까? 그런 관계가? 이제 이해를 해주는 거지. 연인이 생겨가지고 연락을 안 하는 건 오케이! 이렇게 이해를 해주는 그런 관계면은 또 괜찮지 않을까? 근데 나는 있다고 생각해. 남사친과 여사친은. 조건이 근데 많이 붙는다. 애초에 그런 조건이 붙는다는 게 친구가 안 되는 거라고? 친구는 될 수 있지만 연인에 대한 예의지.
개멋있죠? 헤어지면 다시 연락하나? 그것도 좀 이상하긴 하다. 그래서 나 다 끊었냐고? 끊겼어요, 전 다. 저는 남사친이 문제가 아니라 전 여사친도 없어요. 난 지금 친구가 없어, 그냥.
율은 끊어졌다기보단 쳐낸 것 같아.
두 명이에요. 아니야, 쳐냈나 내가? 제가 지금 만나는 친구는 딱 두 명이에요. 나 머리 잘라준 여자애, 미용사 친구. 고등학교 때 동창, 걔도 여자애. 이쁜 애. 아니면 그냥 스트리머 분이거나. 그분들 말고는 없어요. 우리가 있잖아. 그래, 난 너네랑 평생 살래. 우리 30 될 때까지 아무도 결혼 안 했으면 나랑 결혼하자. 여러분, 저 성형외과 한번 가보려고요. 성형외과나 피부과. 나 뭐 맞으려는 게 아니라 코 안에가 엄청 아파. 연골이라 하나요? 여기 뭐가 있잖아. 여기가 엄청 아파. 이비인후과 가야 돼 이거? 성형외과에서 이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비인후과도 그거 찍어줘? 아, 진짜? 너무 아파! 이렇게 하면 안 아프거든? 근데 반대로 이렇게 하면 개 아파. 염증이야? 감기 기운 있냐고? 아, 모르겠어. 제가 느껴본 고통이 이런 고통은 처음이거든요. 필러 맞은 적 있냐고? 없어. 근데 나 20살 초반에 그건 한 적 있어. 피부 찢어졌을 때 녹는 실로 꼬매잖아요. 저 그거 코에 넣은 적 있거든요? 근데 그거 이미 다 녹아서 없어졌거든? 딱 봐도 성형한 건 아닌데. 맞아. 나 매부리 있어, 그리고. 나도 보고 싶어. <laughs> 근데 내가 최근에 코를 되게 많이 박기는 했어. 벽에 박은 적도 많고 토미 엉덩이에 박은 적도 있고 소파에 박은 적도, 최근에 코를 되게 많이 박긴 했어. 그리고 이 조명에 머리를 개 많이 박았어, 코를. 그게 좀 문제였나? 코피 안 났냐고? 코피는 안 났는데 코가 뒤지게 아프긴 했어요. 와, 너무 아파. 진짜 세수할 때마다 미칠 것 같아. 수술해야 된다 하면 코 성형도 겸사겸사? 수술해야 된다 하면 하긴 할 듯. 아, 율씨, 이거는 수술을 해야 됩니다. 아, 혹시 하는 김에 조금 태울 수 있나요? 잠깐만, 그럼 나 스케줄을 한번 봐보자. 나 병원은 언제 가보지? 내일 가야겠다. 내일 아무것도 없네. 세수 이렇게 어프프 하잖아요. 여기가 엄청 아파서 이렇게 세수해야 돼, 코는. 근데 이거 아픈 지 꽤 됐거든. 한 3일 됐거든? 점점 아파진다? 무서워. 약 먹으면 없어지겠지? 그지? 근데 겸사겸사 열어야 되면은 안 해도 날렵하다고? 그래? 좀 퍼져있지 않아? 코가? 주사 꽂아서 녹물을 빼내야 된다고? 아, 싫어. <laughs> 아, 싫어. 강남미인 될까봐 무섭다고? 아니야, 근데 강남미인은 될 일 없을걸? 자기 얼굴이 마음에 들어서? 근데 난 내 얼굴 지금 마음에 들어. 딱히 막 이상한 것 같진 않은데? 이렇게 생긴 사람도 있구나. 약간 이 정도? 그렇게 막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예쁘고 잘생긴 애들이 이제 카리나, 차은우, 쏘쏘인 애들이 이제 우리, 못생긴 애들이 이제 토미. <laughs> 쟤 못생겼어. 엄청 미인이야? 어쨌든 저 요즘에 코가 아파가지고 엑스레이 찍으러 가보려고. 나 실리콘은 없어. 블랙헤드 짜다가 소독 못한 거? 헉! 나 블랙헤드 짰는데 며칠 전에? 내가 이렇게 쫙 이렇게 짠 게 아니라 제가 신기한 걸 발견을 한 거예요. 무슨 액체인데 피지 연화제로 이거를 불려가지고 살살살살 긁어내는 그런 거거든? 오, 이런 게 있구만 해서 제가 그거를 며칠 전에 했어요. 거기서 뭔가 잘못 감염됐나? 여기가 맨들맨들 보들보들해져. 나 왜 피부 좋냐고? 나 관리는 딱히 안 받고 나 원래 피부가 좋아. 나 사춘기 때도 뾰루지 많이 안 났었어. 가드름도 안 나고요. 등드름도 안 나고. 근데 대신 피부 묘기증이 있어서 긁으면 바로 빨개. 지성엠 건성엠. 나는 완전 건성. 나는 얼굴에 기름이 안 나와. 완전 그냥 푸석푸석. 지성인 애들 보면은 자고 일어나면은 막 개기름 막 이렇게 번들번들하고 막 그러잖아. 전 자고 일어나도 개뽀송해요. 이 정도 광도는 정도? 지금 피부 정도의 광? 근데 건성의 단점은 샤워하고 나서 나와가지고 아무것도 안 바르고 한 5분 있잖아? 5분도 아니야. 한 3분 있잖아? 진짜 막 미라가 되는 기분이 들어요. 이거 이렇게. 그게 좀 단점. 그리고 난 또 이제 화장을 해야 되니까 그 전날에 뭘 안 바르고 자면은 화장이 안 먹어. 건성들은 내 피부가 건조해서 땡기는 게 눈으로 보여. 피부가 땡기시는 분들은 많이 바르세요, 뭐를. 나는 아무거나 사서 발라도 뾰루지는 잘 안 나. 그건 좀 다행.